너무 화가 나. 악플 달아야겠다. 하동훈 빡빡이. <laughs>
야, 야, 디스코드 켜.
아니 하하님, 아 디코는 맨날 켜져 있는 거예요. 디코를 받아라고 하는 거예요. 받아라고. <laughs> 아니 나 야랄 할 때 안 오셔서 다행이다. 괜찮아? 많이 놀랐지? 아이
우정아, 그래, 반갑다. 반가 반가.
반가 반가.
머리 잘랐구나.
자른 지 한참 됐는데.
본통.
잘 어울린다. 예쁘다.
그랭? 넌 뭐 뭐 그 돈에요?
너 얼마 있니? 십오만 원 정도 있거든?
어, 나 십팔만 원 있어 투네이션에. 어, 오늘 좀 통 큰데?
삼만 원 한 판 할래?
십오만 원인데 삼만 원?
빨리 돈이 너무 많으면 이거 안 될 것 같아. 너무 사행성이잖아. 그냥 삼만 원 가자, 삼만 원.
<laughs> 삼만 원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다.
오케이, 이거 하고 내가 그냥 지면 갈게, 나갈게.
<laughs>
<laughs> 다시는 너한테 뭐 디스코드 켜 이런 말 안 할게. 그냥 내 갈 길 내가 알아서 갈게.
오늘 뭐 있나봐. 오늘 뭐 엄청 배운 거 아냐? 나 좀 무서운데?
오케이?
특훈했나봐. 콜 콜 콜.
오늘 아리로 한번 해봐야겠구나.
<laughs> 아리를.
그건 아닌데, 아닌데? 아, 그냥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음 오케이.
형 오늘 진짜 레넥톤 진짜 다시 연습해왔잖아.
레넥톤 안 하나봐.
아!
레넥톤 말고 딴 건가 봐. 바로 알죠? 레넥톤 버렸죠? 대전 기록.
자, 삼만 원이다.
봤어.
투킬이야, 투킬.
오케이 오케이.
금통 열렸네 크크크.
좋습니다.
나는
이거 모데로 낚시하고 상대 마법 저항력 들면 레넥톤한테 원꿈 나거든요. 역시 가져서 그.
<laughs> 나한테 다 들리게. <laughs> 나한테 다 들리게 말하면 어떡해. So funny. 아, 삼만 원 가지고 뭐 하지?
저기요.
아 이거 옹전도 어렵네.
핑계죠? 어, 어. 탑이 좀 적성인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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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나이스!
아, 괜찮냐?
뭐야, 뭐야. 어?
왜, 내, 왜 내가 더 적, 적냐? 너 엄마가 부르시는데 집에 안 갔다 오니?
아, 나, 나야? <laughs> 아니, 나야?
어? 아니, 너 왜 집에 안 갔다? 너 왜 엄마 말씀을 안 들어?
아, 나, 괜찮아. 나, 나 안 가도 돼. 나, 만 원으로 했네요.
우정이님 만 원 빼드릴게요.
오케이.
지금 주시면 이만 원 가능.
그냥 이만 원으로 해. 알았어?
아니, 이것은 사기꾼 아니야, 사기꾼!
뭐? 뭐? 뭐가 멈췄나?
원래, 아!
씨.
어!
떡떡 점화 걸고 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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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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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만 원 보내야 돼요.
우정아, 혹시 몰라서 말하는데
지금 보내면 이만 원.
와!
너 lol 칠 년 했다 치면 알아서 해.
너 뭐하냐, 나?
와.
이건 이겨도 이미 상처가 터졌는데.
아, 이제 두 손으로 한번 해볼까?
오와!
야, 이
야, 떡떡떡떡 형님 떡떡!
아!
딱딱!
와!
떡떡떡떡떡떡. 운전, 운전이!
에, 에, 여, 여보세요?
이, 세요?
어, 뭐야? 끊기나봐.
어, 너가 이상한 떼요?
<laughs> 어, 여보세요? 안 들리세요?
아, 아, 형, 빨리 해봐요.
장난치지 말고 삼만 원 주세요, 빨리.
아, 이거 끊겨가.
삼만 원 달라고요! 으아!
아!
이겼어.
여, 여보세요?
예, 예,
여보세요?
이겨래.
내가 들어간다.
네, 빨, 매, 빼기.
아, 여, 여, 여보세요? 삼만 원 달라고요!
네, 우정이님 고생하셨습니다.
몰래카메라 축하드립니다.
아,
본인이 인 줄 알고 있는 우정잉 씨.
천육십오 회 양심냉장고에 당첨되셨습니다.
그럼 냉장고 주세요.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아니, 냉장고 주세요, 그럼.
네, 오늘의 깜짝 카메라의 주인공은 우정 씨였습니다.
냉장고 달라고요.
와, 진짜요?
근데 아직도 자기가 인 줄 알고 있는 그 모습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와, 심지어 아직까지 안 나가?
네, 귀여워요.
와. 자, 우정이님께는 소정의 상품권 이만 원어치 딱 나갑니다.
네네네. 네네네.
이만 원으로 왜 자꾸 만 원 깎냐고요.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주인공 우정잉 씨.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감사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어, 감사합니다. 아니, 난 진심을 다해서 나랑 하는 줄 알았어.
진짜 한 판 하고 싶다.
<laughs>
제대로 한번 붙고 싶네요.
아, 제대로 한번.
네.
아, 일단은 저는 오늘은 롤하고 싶지 않고요.
아, <laughs> 기분이 안 좋아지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이거는 삼 부예요. 삼 부 끝이 난 게 바로 우정이의 깜짝 카메라!
아, 네.
몰래카메라!
저는 잠시 후 사 부에서 돌아올게요.
여러분, 사 부에서 봐요.
안녕.
네, 축...
잘 자요. 안녕하세요. 사 부로 다시 찾아뵙게 된 하하.
<laughs>
윤이에요.
반가워요. 삼 부에서 우리 깜짝 카메라의 우정잉 씨를 한번 모셔볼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우정잉 씨.
아, 어, 안녕하세요.
네네네.
우정입니다.
아, 얼마 있어요, 지금?
얼마 있냐고요? 저 방금 삼만 원 받아서 삼만 원이 있네요.
네. 그러면 혹시 그 윷놀이 할 줄 아세요?
아, 당연하죠. <laughs>
그 윷놀이 오만 원 빵 할래?
갑자기,
와, 지렸다.
어?
갑자기 자신만만해진 거 뭐예요?
쫄리면 삼만 원 붙여. 아니면 오만 원 가든가.
아, 삼만 원, 뭐, 저 상관없어요.
가! 그러면 가. 나부터야?
네, 던지세요. 꾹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 윷놀이도
열!
걸.
선생님이 있네. 이거 반칙 아닙니까?
어디, 어떻게 하는 거야?
예, 이거 하나 선택하고 가시면 돼요. 아, 초반만 알려드리고 제가 제재예요, 윷놀이는 여러분들.
반칙, 반칙. 반칙, 반칙.
You go, go.
어허.
어, 또 먹, 또 먹죠?
어, 또 먹죠. 어, 요걸로 먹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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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우.
아! 이거 그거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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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세 마리 쭈루루.
사기다, 사기. 아, 아, 재밌네.
도네.
몰, 몰카 했네, 몰카.
응, 한 마리 줄게. 아, 형, 저 업어주세요. 알았어, 일로 와. 와.
어, 도다, 씨.
형, 인사 한 방. 인정?
안 돼, 안 돼.
인사 한 방. 나 걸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나 믿어.
오케이.
아, 여러분들 결과로 보여줄게요.
나 걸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나 믿어.
결과로 보여줘. 결과로 보여준다. 아, 걸! 도, 개, 걸!
거래 안 꺼져?
아! 가자! 조용해졌쥬? 음소거 됐쥬? 아, 들어가요!
어, 백도 개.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오, 백도 백도?
아니 근데 심하다 이거.
렉 걸렸나?
또 백도? <laughs> 드래기 걸려.
아니 근데 이게 우정잉님이 윷놀이 파트너 그거라서 연막을 예, 좀 빡세긴 하네 따라잡기가.
아, 파트너요?
저 스킨 낀 거 보세요.
웃기고 자빠졌네 진짜.
야, 이 끼고 자빠졌다 진짜.
괜, 괜찮으세요? 아니 하하님 좀 짜증나시는다고 하시는데 괜찮으세요?
구나.
기분 좀 풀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민예예
얘 이거 많이 이게 많이 나네.
아니 아니 그새 삼천 원 긁었나?
아니 예 그래. 어? 지나가야 되는데 앞에 계셔가지고. 아 진짜 먹기 싫은데. 아 진짜 죄송해요. 아니 저 진짜 먹기 싫은데 그 앞에 계셔가지고.
우정잉님 오늘 사화방송 한 번 더 해야겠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정의 두 번째 깜짝 카메라!
아, 대단해요.
저요?
윷놀이 깜짝 카메라에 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너무 당황스러운 게 너무 좋아하시니까 제가 혹시나 상처를 줄까봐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우정 씨라면 이해해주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요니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아, 저는 진짜 이게 삼만 원이라고 걸려있던 게 이만, 이만 원이야.
이만 원이었죠. 우리 쪽에서도 진짜 진 줄 알았잖아. 여러분한테도 죄송합니다. 근데 우정이는
에?
우정씨 그러면 오늘의 출연료 오만 원을 붙여드리겠습니다.
아 출연료였어. 아 뭐야, 나는 윷놀이도 못하는 사람한테 이겨서 오만 원 받는 건
어,
아, 근데 저희 이미 십만 원 줬어요.
줄.
너무
에?
형님, 윷놀이 게임머니로.
미안해요.
네?
하하 트위치 친구들도 우정 씨한테 건너가서 괜찮냐고 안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댓글
지금 많이 놀라신 상태인 것 같거든요. 이런 날에는 살랑살랑거리는 봄바람을 맞으면서 다음 노래를 듣고 올게요.
빨리 오만 원 달라고요. 아니 빨리 아니 오만 원 달라고요.
벚꽃 엔딩.
바람 불면.
축하드립니다.
아니
야, 길로.
나와, 나
영이 없어요.
꺼버려.
영이 하나 빠져. 여보세요. 저기요. 너무 화가 나. 악플 달아야겠다. 하동훈 빡빡이. <laughs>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안 볼 거야? 아.